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어제하고 그제하고요 비가 왔습니다. 원래는 오늘도 비가 온다고 예보에 잡혀 있었는데 비가 안 왔습니다. 아, 그런데 버섯이 조금 나와 있었는데 어제 비가 와가지고 다 퍼들어졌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예, 버섯을 따려고 지금 버섯을 따러 왔습니다. 자, 버섯이 비가 와서 물기를 좀 머금고 있는데요. 음, 많이 매달려 있습니다. 자, 양이 많으니까 좋더라고요. <laughs> 상품성은 없지만 버섯이 비를 맞춰서 이렇게 퍼들어질 때까지 키워 놓으니까 양이 많아 가지고요. 예, 그냥 따는 것보다 이렇게 키워서 따는 게, 예, 저는, 예, 저는 더 개인적으로 더 좋습니다. 양이 많아서요. <laughs> 자, 저 안쪽에도 버섯이 보이고 있고요. 자, 큰 건 엄청 큽니다. 자, 이렇게 카메라를 설치하고 버섯을 따도록 하겠습니다. 잘 보이도록, 예, 카메라를 설치하겠습니다. 자, 버섯을 따겠습니다. 솔잎이 떨어져서 솔잎을 떨고 내야 됩니다. 자, 많은 데부터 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섯이 이만합니다. <laughs> 더 큰 게 있습니다. 여기 더 큰 게 있습니다. 더 큰 게 있습니다.
자, 우리 집사람은 요런 걸 따오라 그러는데 제가 말을 안 듣습니다. 자, 버섯을 조금 땄는데도, 예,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예, 버섯을 좀 더 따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섯이 아직 이쪽으로 넘어가지도 않은데, 예, 요렇게 하나가 찼습니다. 요거 쏟아 놓고 와서 또 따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버섯이 보이고 있네요. 요걸 갖다가 우리 집사람이 나를 너무 무시한 것 같아요. 그릇 좀 달라 그러니까 조그만 거 하나를 줬습니다. 큼직한 걸 주길 바랬는데 또 일을, 예, 한번 갔다 와야 되는 일을 만들었네요. 자, 요거 갖다가 쏟아붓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한, 한 바구니를, 예, 여기다 이렇게 쏟아붓습니다. 말르라고요. 어제까지 계속 비가 와서요. 말르라고 이렇게 쏟아놓고 다시 빈 바구니 들고 와서 또 따오도록 하겠습니다. 하, 예, 이것도 모자랄 것 같아요. 또 따도록 하겠습니다. 솔잎이 떨어져서 닦아내야 됩니다. 두 개 따는데 한 바구니입니다. <laughs> 요거는 상품성이 그래도 좀 있어 보이네요.
엄청 큽니다. 접쳐가지고요, 엄청 큽니다. 이 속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구멍이 없어서 예, 구멍을 좀 벌려 놓고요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안에서 왕건을 건져 갖고 왔습니다. 또 들어갔다 와야 됩니다.
자, 이쪽에도 대박이 있습니다. 대박이. 비가 와서 물기를 많이 머금고 있습니다. 한 바구니 갖다 놨는데도 모자랄 것 같아요. 어때, 이번에 꾸역꾸역 예, 담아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요. 다 따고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버섯이 작은 것들은 남겨두고요. 땄는데도. 자, 이렇게 또 하나 이빠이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를 가지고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 또 따왔습니다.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에 가져온 게 아까 가져온 것보다 더 많습니다. 자, 오늘 해가 나고 있으니까 여기서 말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